요즘 할만한 앱테크 없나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을 앱테크라고 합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디에서든 시간만 있으면 앱테크로 추가적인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앱테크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출석 체크형, 설문조사형, 미션형. 이 중에서 평균적으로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유형은 바로 설문조사형 앱테크입니다. 그래서 앱테크를 이번에 알게 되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설문조사형 앱테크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단기간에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설문조사형 앱테크 중에서 패널나우라는 앱을 추천해드릴게요. 이 앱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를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포인트를 모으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설문조사 업데이트가 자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언제 들어가든 설문조사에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를 모으면 이천 포인트 이상 됐을 때부터 일 포인트 단위로 현금 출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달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꿔서 돈을 벌고 있어요. 피씨랑 모바일 버전 둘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은 컴퓨터로 하시면 가능합니다. 이제 패널나우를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앱을 설치하고 로그인을 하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먼저 Quick Survey 탭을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서는 매일 열두 시 자정이 되면 Quick Survey 한 개를 지급해 줍니다. 질문에 대한 선택지를 보고 문항 한 개를 선택한 다음 제출하기를 누르면 삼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여기에서 댓글을 달면 일 포인트를 더 적립해줘요. 출석 체크 개념으로 생각하고 꾸준히 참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금방 끝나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자정 열두 시에 패널나우를 들어가서 Quick Survey를 빠르게 끝내고 하루 동안 업데이트된 설문조사를 참여하는 편입니다. 추가로 매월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에는 십 포인트, 이십 포인트, 삼십 포인트 Quick Survey가 등장하기 때문에 까먹지 않고 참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Quick Survey는 원래 유저들의 참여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벤트 탭에 보시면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Quick Survey로 직접 물어보세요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직접 작성해서 제출할 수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의 Quick Survey가 뽑힌다면 천 포인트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설문조사 탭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참여 가능 설문조사가 없고 곧 새로운 설문조사를 보내드리겠다는 문구가 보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업데이트된 설문조사를 모두 완료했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지나고 다시 패널나우를 들어가 보면 보시는 화면처럼 새로운 설문조사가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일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설문조사가 최소 한두 개는 업데이트 되는데 설문조사 한 개당 적으면 이백 포인트, 많으면 천 포인트 이상 보상으로 줍니다. 이제 설문조사를 참여해 볼게요. 설문조사마다 주제가 다 다릅니다. 여러분이 그 설문조사에서 원하는 대상이 아니라면 이런 화면이 뜨면서 중간에 종료가 되는데요. 이렇게 나와도 최소 오십 포인트를 적립해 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설문조사에서 원하는 대답에 맞게 참여하다 보면 천사백 포인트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포인트 내역을 보면 사월 삼일에 맥주 관련 설문조사에 참여해서 천사백 포인트를 받았어요. 그 위에 보면 캐시백으로 사천삼백삼십이 포인트가 빠져나가는데 이게 바로 현금 출금입니다. 제가 삼월 한 달 동안 포인트를 열심히 모아서 사월이 되자마자 앱테크 결산을 했어요. 이게 바로 그 결과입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말고도 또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패널 락이라는 건데요. 이건 쉽게 말해서 잠금 화면입니다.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서 사용해보시고 괜찮으신 분들만 쓰시면 됩니다. 현금 출금은 아래 메뉴에서 포인트 교환 탭에 들어가면 할 수 있고요. 현금 교환, 인터파크 아이포인트 교환, 포인트 기부 세 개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저는 당연히 현금 교환을 선택했고요. 이천 포인트 이상이었기 때문에 이런 단위까지 싹싹 긁어서 현금 출금을 신청했습니다. 참고로 일 포인트는 현금 일 원이랑 똑같기 때문에 설문조사랑 퀵서베이 이런 거 꾸준히 참여하시면 이천 포인트 이상은 충분히 모을 수 있어요. 출금 신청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주 월요일에서 수요일 사이에 입금을 해줍니다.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고 현금을 받을 수 있어요. 휴대폰으로 사용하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컴퓨터에 패널나우 사이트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모바일 버전이랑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컴퓨터로 패널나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설문조사 할 때는 클릭 클릭을 많이 해야 되니까 컴퓨터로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짜투리 시간 있으면 그때마다 휴대폰으로 설문조사 앱테크 참여하시면 추가적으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패널나우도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